대한민국 십칠 세 이하 축구 국가대표팀이 다음 달 열리는 아시안컵을 앞두고 원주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오 에이에프씨 십칠 세 이하 아시안컵에 출전할 대표팀은 지난 이십일 일부터 원주종합운동장에서 전지훈련을 시작했습니다.
이번에 원주 경기 훈련 소집은 뭐 상지대랑 용인대랑 연습 게임 두 번 하면서 뭐 전술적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 좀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
지난 이십사 일에는 상지대학교와의 친선 경기를 통해 실전 감각을 점검했습니다.
원주에서는 아무 부상자 없이 잘 사우디아라비아 가서 아시안컵 때 일단 우승 목표로 하고, 저희가 지금까지 많은 연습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저희 믿고 옆에서 응원 잘 해주시면 저희가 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대표팀은 인도네시아, 아프가니스탄, 예멘과 한조로 편성됐으며 사월 오일 첫 경기를 치릅니다. 조별리그에서 상위 여덟 팀에 들면 오는 십일월 카타르에서 열리는 십칠 세 이하 월드컵 본선 진출권을 확보하게 됩니다.
결승 올라가서 뭐 최종 목표는 우승 목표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
원주에서 구슬땀을 흘린 대한민국 십칠 세 이하 대표팀이 국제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